멋있어.
둘, 셋. 안녕하세요. 저희는 댄스 맛집 맵다 매워 핫하다 핫해 핫소스입니다. 저는 여러분의 에너자이저 18살 서영은입니다.
서영은 참가자 마이크에 머리가 조금 걸려서 조금만 네.
됐나요?
아주 좋습니다. 네, 그러면 윤재
알고 보면 애교 철철. 둘, 셋. 감사합니다.
진짜 주세요.
네.
궁금하다 진짜.
정말 장난 아니다 쟤. 어떡하니 쟤.
뚫림 당하시지 않으셨어요? 마지막에?
네.
영은 양입니다.
내가 잘했다 했잖아.
그리고 윤지아 양. 두 분 너무 수고 많으셨어요.
모든 분들이 동의하는 선택이었어요. 네.
거의 만장일치가.
아, 여기요? 이렇게. 이렇게. 너무 행복해요. 감사합니다, 마스터님 분들. 감사합니다, 저희. 무슨 일이야, 이게.